이거 내가 어제 세차하다가 발견한 거거든? 이게 카메라 나오려나? 보이지?
어, 어, 어.
이게 울긋불긋합니다. 흰색이 아니라 뭔가 회색 반점같이 생긴 거.
여기도 그래. 밑에도 그래. 여기.
여기도 이거 보니까 여기만 이런 거야. 여기도.
저쪽은 반대쪽은 괜찮아?
여기 반대편은 괜찮아. 여기만.
그래?
여기 요것도 요 볼록 튀어나온 데만 이렇게 도장면이 벗겨지듯이.
어디 이렇게 닿은 거 아니지?
아니지. 왜냐면은 이게 보면은 여기 문짝은 박을 수가 없잖아. 여기 문짝 라인.
응,
여기도 지금 색깔이 변색되기 시작했잖아.
응,
문짝 라인 여기도. 이것도 안 지워져.
응.
또 불량이야. 요브이. 잘 확인해야 된대. 그리고 다른 사람들 그런데 이 A pillar 몰딩 한번 확인하라 하더라. 붕 떠 있는 경우가 있대 여기가. 어? 우리도 그런데?
그러네.
이거 사람들이 이러더라고. 이거 불량의 경우가 있다고.
아, 그러네.
밑에는 단단한데, 야, 흔들리네 그냥 전체적으로.
얘 내가 뗄 수 있겠는데? 힘으로?
이게 움직인 게 말이 안 되잖아.
응,
이게 엄청 심해.
그러네.
이게 말이 되냐고. 이것도 갈아달라면 갈아줘. 불량이야.
응,
이게 초기 모델이라 불량이 많아. 이런 차들이.
응.
잘 봐야 돼. 못 보시는지 모르겠어. 사실 이거. 서비스 센터.
카톡으로 왔어. 도장면이랑 그리고 A 필러랑 깜빡이.
깜빡이.
세 개?
그리고 이제 그 있잖아.
응.
기어 변속하거나 브레이크 잡을 때 뭔가 밑에서 쇠가 띵칵 띵칵 이런 느낌 나잖아.
응.
아니면 파킹했는데 차가 막 흔들리고.
어,
그것도 얘기하려고. 브레이크 잡을 때 흔들리고.
어. 아니?
그러니까 칠이 뭐 어디 긁혀서 벗겨진 게 아니라 자연스럽게 겉에 면이 날아간 거야.
음.
노량진에 컵밥이 있는데 떡볶이랑.
<laughs> 그러네.
분식의 천국 아니야 거기. 이게 반 깜빡이는 괜찮아.
잠시 후
응,
반만 하는 거는 아무 소리도 안 나.
좌회전하세요. 다른 도로로
완전 깜빡이로 소리 났지 방금 전에.
응.
태칵. 위로 할 땐 소리 안 나지? 다시 한번. 플라스틱 뭔가 닿는 소리가 나지 확실히?
뭐 걸리는 소리 나.
그치 그치. 이게 결함이야 이거.
응,
근데 원래 신차들은 거의 다 있어.
응.
이거 봐, 잔디.
우와, 저 뭔 잔디야, 동네야?
야, 여기 뭐 동네가 뭐 이래?
학교야, 뭐야?
모르겠어.
오, 이런 데가 있는 줄은 생각도 못했네.
잠시 후 목적지 주변입니다. 다른 도로로 진입하지 않.
예, 오늘 서비스 접수했거든요.
제네시스 라운지. 2톤 이상 진입금지라는데?
2톤? 그러게, 이거 2톤 될 텐데. 뭐 가라고 하니까. 아, 근데 제네시스는 다 2톤 넘지 않아? 차가 다 무거울 텐데.
하긴
GV80 얼마 무겁겠어?
그냥 너무 빨리 왔다.
혹시 차량으로 여기 방문 처음이세요?
예.
차량 등록증이랑 번호표 챙기셔서 왼쪽 라운지 안에 들어가셔서요.
예. 예.
쉬시다가 1시에 접수하시면 되세요.
네, 알겠습니다.
차키만 차 안에 좀 부탁드릴게요.
네. 야, 라운지를 아예 따로 쓰는구나, 여기는.
응.
야, 씨. 뭐뭐 있어? 차량 수리 현황 알려주네.
응.
탭도. 야, 이거 뭐야? 내려오니까 1층에 갑자기 캐스퍼가 있네.
야, 깔별 캐스퍼다.
와, 이거 구경해도 되겠지? 고객 상담실 구경해도 되는 것 같아. 자기 재밌고. 카키도 있다, 이거.
와, 케찹색.
카키지. 캐스퍼는 카키야.
오.
커버다. 이거 막 여기 스피커 하나 더 달렸어. 스피커 두 개 달린 커버.
저게 스피커라고?
아니고 발로 스피커 생겼잖아.
아, 아. 가자.
가자. 여기 있다. 마이크 여기가 있네.
펜다가 도장이
여기요, 여기요. 세 개 벗겨졌잖아요. 그죠? 저도 몰랐어요. 그리고 여기도 보시면은 불량이지 뭐 이거는 말할 것도 없어 진짜.
그 핸들은 어느 쪽을 말씀하시는?
핸들은 이 보시면 처음부터 저희가 정신없이 겨울이었거든요. 여기 보면은 뭐 붕으로 찍혀 있고 여기는 그리고 왼쪽 깜빡이 놓으시면은 딸깍 소리 플라스틱 맞춰주는 거예요. 돼요? 자, 누려보세요.
<gasps> 카카오티, 와.
그렇죠. 그럼 이거는 어떻게 처리를 할까요?
네.
제가 부품 구해놓고 다시 한번 오는 방법이 있고, 요거는 부품 구해놓고 예약하고 예약 구해 받지 마시고 제가 예약을 다시 잡을게요.
예, 예, 예. 나중에 올게요. 네네.
예, 그렇게 하면 오래 걸리지는 않을 겁니다. 그럼 오늘은 일단 저기 그 칠 도장반 가서 그거 어떻게 할지 그쪽하고는 상의를 또 따로 해야 돼요.
예. 네네.
칠을 하게 되면 시간이 한참 걸릴 수도 있어요.
예, 예. 원래 이런 건가?
저희들도 60을 지금 많이 안 60을 안 만져봐서 어느 게 정상인지 그런 부분은 아직 판단이 잘 안 돼요.
그렇죠. 아직 정립이 안 됐구나.
그래서 일단 그거는 아직 뭐 예신기간 많이 남아 있으니까 나중에 일단 요거는 이제 제가 부품 구해놓고 연락드리는 걸로 하고,
네. 그쵸, 그쵸. 나중에라도 뭐, 정립되면. 네. 이거, 요거 있잖아.
응,
이거 양쪽 두 개 다 교체해주고, 핸들 교체해주고, 왼쪽 깜빡이 교체해주고.
응, 음, 음.
일단 저기 휴게실에 좀 계세요.
네네.
휴게실. 아, 잠깐만.
도장만 가야 되잖아, 이거.
그거 제가 이거 아로를 꺼내면 제가 따야 되니까 그거 하고 나서 연락드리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택시가 있어. 대박.
개인이 장구잖아.
음, 네. 호호.
뭐 인터넷으로 사신 거예요?
예.
아, 인터넷 보면 그 주기 같은 게 나와 있어요? 개인적으로 판다고?
예.
그 기계만 사가지고 그 대리점 가서 그 자기 앞에 누르면 되는 거예요?
예.
예, 이태원역 1번 출구로.
고스톱이랑 포커만 겁나 깔려있어.
이 심심하니까 하는 거지.
아니, 근데 여기 오는 사람들의 연령대가 느껴지지 않아?
응.
60 또 있다.
어?
60, 실버.
회색이다. 나 회색 처음 봐, 이거.
응.
깜깜해졌네요.
그죠? 그러네요.
어?
컵. 확실히 단단해졌어.
그래, 단단해졌어?
음.
응. 봐봐. 이거 해봐. 흔들어봐. 단단해?
음.
응.
틀리네.
핸들도 교체됐네?
음.
어, 통으로 교체됐구나.
원래 이렇게 통을 교체.
음.
궁금해. 야, 되게 무겁다, 핸들. 잠깐만.
확실히 틀려. 이게 약간 그런 게 있는데 옛날에 막 덜렁덜렁거리면서 이게 심하게 올라왔거든.
응.
확실히 틀려.
그래?
이거는 가니쉬는.
응.
네, 하시면 돼요. 아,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깜빡이? 아, 깜빡이 왼쪽으로 하면은 플라스틱 딱 소리 나는 거, 그거는 아직 뭐야 데이터베이스가 충분히 안 쌓였잖아.
응, 응,
있는 차 중에는 다 지금 동일 증상 나타나가지고 어떻게 하기가 좀 그런가 봐.
응, 응,
그래가지고 지금은 뭐 교체해봤자 의미가 없을 것 같다고.
응. 똑같을 거래, 현상이?
잠시 후
교체해도?
왜냐면 지금 발견된 차가 다 그렇대.
좌회전하세요.
아,
왼쪽 깜빡이 딱 키면은 뚝 소리 나는 거, 플라스틱 부딪히는.
응,
그래갖고 어차피 무상 보증 기간이 남아 있으니까 이제 좀 더 타다가 뭐 개선품이 나오던 아니면 이거에 대한 이제 약간 좀 더 뭐 데이터가 쌓이겠지?
응, 응,
그거 쌓이면 그때 가서 이제 교체해도 되니까 그냥 크게 불편한 거 아니면은 우선 그냥 타래.
응. 그래?
그리고 이거 바깥에 있는 가니싱 교체해줬고 핸들 이거 교체해줬고,
응, 응.
저번에 도색 불량이란 거는 그건 뭔지 모르겠지만 뭐 뭐가 쌓여가지고 묻은 거라 하고 그러던데, 지워지니까.
그래? 응.
나는 안 세차할 때는 안 지워지더니 컴파운드 약한 걸로 했고 살짝만 하래.
저걸로, 그 컴파운드로 해야지.
그러면 지워진대 바로.
어,
끝. 뭐 그래도 뭐 잘해주잖아.
응, 응.
그지?
금방 됐네. 응, 응.
금방 됐어. 확실히 부품 교체만 하면
모짜 in the 불닭의 3번이랑 6번. 우와!
주쇼
응.
생겼어요.